자, 초등 Grammar Inside 이고요. 오늘 유닛 챕터 일의 유닛 일부터 공부해 볼 건데 일반 동사가 제일 앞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일반 동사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일반 동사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요. 즉 주어라는 거는 우리말에서 은, 이, 가로 해석이 되는 애들이고 문장의 주체가 되죠. 예를 들면 여기 보세요. They study together. 그들은 함께 공부한다. 그들은 이랬죠. 그들은. 그래서 요렇게 그들은으로 해석되는 게 주어고요. 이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가 바로 옆에 동사로 등장을 하죠. 공부한다. 주어가 공부를 한다라는 어, 동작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We talk quietly. 우리는 조용하게 말한다. 우리는이 주어고요. 말한다가 동사가 되죠. 그래서 다시 올라와서 일반 동사라고 했는데 동사는 일단 그냥 동사 자체가 뭐뭐다로 끝나는 말이죠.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끝에 말을 중요시 하잖아요. 그래서 뭐뭐다로 끝나는 말은 대부분 일반 동사고요. 동사는 총 세 가지가 있죠. 써볼게요. 가장 첫 번째로 크게 나눌 수 있는 게 비동사. 요거는 현재형 am, are, is고요. 과거는 was 또는 were가 있었죠. 이거 기억하시고 두 번째로 조동사 같이 메모해요. 조동사는 도울 조. 도울 조인데 뭘 도와요? 즉 동사를 도우는 애죠. 그래서 어, can, 뭐 must, may, should 등등이 있고요. 그 다음이 일반 동사예요. 비동사랑 조동사를 뺀 나머지 동사는 대부분 일반 동사야. 그래서 일반 동사라는 거는 수없이 많아요. 그냥 어떤 게 일반 동사인지만 알면 되고 여기 나온 뭐 talk 말하다, say 말하다 되고요. read 읽다, listen 듣다 이런 것들 수없이 많아서 그냥 일부만 예를 들어봤고, 자, 일반 동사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했죠. 동작을 나타내요. 즉 동작, 동작 동사라고 하는데 그냥 눈에 동작하는 게 그려지면 돼요. 가다, 걷는 모습, 먹다, 놀다, 날다, 걷다. 뭔가 동작을 하고 있는 동사죠. 사다, 춤추다 다 마찬가지고 상태라는 거는 움직임보다는 사람의 감정, 느낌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상태 동사라고도 하는데 느끼다, 싫어하다, 원하다, forget, 잊다, 필요하다 이런 것들. 어떤 동작이 보이진 않죠. 이런 거는 뭐 사랑하다, 생각하다 나머지 다 읽어보시고 자, let's buy some food. 뭐 조금의 음식을 사자 라고 했고요. I play. 나는 논다. Fly. 난다인데 조동사가 있죠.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가 와요. 그래서 이 둘을 같이 동사로 보고요. 음, 그냥 동사가 뭔지를 여기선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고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이 이게 중요하죠. 비동사나 다른 일반 동사를 함께 쓰지 않아요. 별표 두 개 해주세요. 어, 우리가 지금 비동사를 너희가 문법 배울 때 항상 제일 먼저 배우다 보니까 비동사가 습관적으로 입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I am hate bugs 이렇게 하는 친구들 많아. I am hate 절대 안 돼요. 벌레가 싫다면 동사를 하나만 써야지 비동사랑 동시에 쓰지 않는다고요. I like tennis 하면 되는데 I like play tennis 이렇게 동사가 두 개가 연속으로 올 수는 없어요. 뭐 to를 쓴다던가 to 부정사를 넣든가 하고 특히 이거 중요해요. 비동사 진짜 습관적으로 쓰는 친구들 많거든요. 자, 일반 동사랑 비동사는 같이 쓸 수 없다 생각하시고 바로 옆에 문제 한번 보세요. 일반 동사를 찾아서 모두 동그라미 하라고 했죠. 왜 일반 동사는 동사를 찾는 거예요. 뭐뭐 다로 끝나야 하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 안 되고요. 조동사 안 돼요. 그리고 이런 것들 그녀는이잖아요. 이거는 동사 자체가 안 돼. 말이 안 돼. 그죠? 이런 것들 동그라미 하면 절대 안 되고 the, 관사 같은 애들 당연히 안 해야겠죠? 그래서 뭐 듣다, 마시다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를 해주고 음, 지금 여기 첫 줄에선 이게 끝났거든요. 첫 줄에선 끝났고 여기 밑에서 이제 너희가 골라보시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총 여덟 개 힌트 줄게요. 여덟 개 골라주세요. 요 밑에서. 그 다음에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에 V 표시하세요 했죠. 일반 동사라고 했으면 동사 부분을 항상 줄을 그어주세요. 우리가 그 reading을 할 때 주어랑 동사를 체크하듯이 I want 주어 동사죠. 일반 동사 맞아요. It is 주어 동사죠. is는 비동사 안 되죠. 얘는 아니야. Let's go 이거는 let's 문장인데 뭐뭐 하자. Let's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죠. 이게 동사거든요. 얘는 일반 동사 맞아요. 이런 식으로 동사의 줄을 긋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장 넘겨볼게요.
일반 동사 현재형이라고 나왔는데요. 이거 정말 많이 했죠? 일반 동사 현재형은 현재의 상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나타내요. 즉, 현재라는 건 시제를 말해요. 시제가 열두 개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기본이 현재야. 그래서 예를 들면 가지고 있다, 화가 난다, 한 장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게 현재형이에요. 그럼 현재랑 비교해서 우리가 과거를 생각해 보면 되죠. 가지고 있었다, 화가 났다, 필요했다 이런 식으로 과거로 갈 수도 있는데 오늘은 현재형을 일단 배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이거 별표 두 개 일 때는 보통 동사 원형에 s를 붙여서 현재형을 만들어요. 주어가, 즉 주어라는 거는 여기 제일 앞에 오는 주어, 얘네가 주어죠. 그래서 주어가 삼 단현 이렇게 암기하면 좋아요. 삼 단현, 앞자만 지금 딴 거야. 삼 단현이면 무조건 동사에, 즉 일반 동사에 s나 es를 붙여. 삼이 뭐야? 삼 인칭이고요. 단은 단수, 한 명일 때, 한 개일 때, 그 다음 현재, 시제가 현재일 때, 과거일 때는 굳이 s를 붙이지 않는다는 거고, 요 세 가지를 만족해야 되는데 삼 인칭이라는 게 뭐죠? 할 수 있죠. 일 인칭은 가장 가까운 나라 그랬어. 그래서 같이 메모해요. <clears throat> I고요. 일 인칭 여러 명은 우리가 되죠. 그 다음 이 인칭은 내가 아닌 상대방, you라고 해요. 너희들도 you예요. 똑같아요. 이거 진짜 주의하라 그랬고, 그 다음에 제삼자, 삼 인칭. 내가 보는 제삼자. 그는, 그녀는, 그것은, 요 세 개. 근데 삼 인칭에 단수가 아니고 복수가 있거든요. they라고. 얘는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요. 얘랑 비교해 주세요. they가 오면 s를 붙이지 않고 단수여야만 해. 즉 단수라는 건 한 명 또는 한 개, 한 마리. 이런 거에 해당되는 단어가 오면 s를 붙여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문제에서 다시 적용할게요. 그 다음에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 외에 다음의 경우에 현재를 써요. 언제냐면 반복되는 습관. 예를 들면 저는 매일 축구를 합니다. I play soccer every day. 매일이라는 말이 들어와 있죠. 매일 축구를 하는데 저는 매일 축구를 했어요. 저는 매일 축구를 할 거예요. 이 말보다는 그 습관 같은 거는 보통 현재형을 쓴다는 거고, 애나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신다. 돼 있죠? 그래서 여기 애나 보시면 사람 이름이고 여자죠. 그러면 he나 she나 it에 해당이 되나요?
되죠. 저 중에 여자 이름 한 명은 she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drink에 s를 붙인 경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Americans speak English. 미국인들은 주어죠. 말한다. 영어를. 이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이죠. 과거에도 그랬고 미래에도 그럴 거고 지금도 그렇고 일반적인 사실이나 또는 과학적 사실도 현재로 말해요. 현재로 얘기해요. 그리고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또는 움직인다인데 이것도 과학적 사실이죠. 변하지 않는 사실. 그거는 현재형이고 the earth도 어때? 지구는 한 개죠. 그러면 it에 해당이 되죠. 그것 하나. 그래서 it이기 때문에 move라는 일반 동사에 s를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눈. 눈은 구름으로부터 온다. 이것도 과학적 사실이잖아요. 변하지 않는 사실이죠. 그래서 현재형으로 썼고요. Snow도 셀 수 없는 명사에 들어가거든. 눈하고 비는 셀 수 없어요. 셀 수 없는 명사라서 it에 해당이 돼요. They가 아니죠. 그래서 come에 s를 붙인 거. 됐죠? 반복되는 습관을 나타낼 때는 다음 표현을 자주 사용해요. 읽어보고 음, 어떤 말이 있는지 알아두셔야죠. 매일, every day, every morning. Every가 붙으면 보통 반복적인 거야. 그 다음 on하고 요일에 s가 붙으면 꼭 외워주세요. 뭐뭐마다. 일요일마다. 월요일마다면 on Mondays. 화요일마다 on Tuesdays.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나는 농구를 해. With 앞에 끊을게요. 나의 친구들과 함께 일요일마다. 일요일마다죠. 농구를 한다. 그래서 현재로 썼죠. 습관 같은 거야. 일요일마다 하는 그런 습관. 그 다음 넘겨서, 아, 넘기는 게 아니고 옆에 보세요. 자, 일반 동사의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시고 현재 시제 쓰임에 <clears throat> V 체크하세요 했죠? 그러면 일단 동사부터 찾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일반 동사는 뭐뭐 다로 끝나는 말이어야 하고 단어를 외울 때 그래서 항상 주의해서 외워주시고요. 치타는 매우 빠르게 달린다 했죠? 한국말에서 해석이 제일 끝으로 가는 애야. 그죠? 나는 사전이 필요하다. I need a dictionary. I need. 필요하다죠. 그러면 내가 지금 이게 필요한 거야. 그러면 현재의 상태, 반복 습관, 일반 사실 중에 내가 필요한 상태, 현재 상태 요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반복되는 거는 맨날 하는 거, 뭐 매주, 매일 이런 거, 일반적 사실이나 또는 뭐 과학적 사실 같은 거는 알죠?
그거 체크해 주시고요. 괄호 안에 맞는 걸 고르세요 했는데 어, lemons잖아요. 삼 단현이 되나요, 안 되나요? 삼 단현. 여기서 어긋나는 거는 복수예요, 얘가. Lemons라고 나왔죠. 복수기 때문에 s 붙일 수 없어요. 이렇게. 어, 레몬 삼 인칭이네 하면서 taste 고른 사람인데 그게 아니고 복수면 또 안 돼요. 자, 문제풀이 조금만 하고 끝낼 거야. 뒤로 넘겨볼게요. 자, 십이 페이지 보시면 동사에 동그라미 하라 그랬어요. 동사에 동그라미 하라는데 그냥 막 어, 그냥 두 번째 글자에 다 동그라미 하는 친구도 있어요. 예를 들면 삼 번 같은 경우에 여기다 동그라미 하는 친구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동사를 정확하게 찾아주셔야죠. 자, 동사라는 건 뭐뭐 하다라는 말이고요. 아이고. 어, 여기 보시면 이해한다. 이거죠. 그러면 원한다. 원한다. 그 다음 얘는 특징이 그려라. 명령문이에요. 그죠? 명령문이라서 뭐뭐 해라. 그려라. 이게 동사라는 거야. 그것만 주의하면 되고 단어를 분류하여 쓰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동작을 나타내, 즉 동작을 나타내는 거는 움직임이 눈에 보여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움직임이 눈에 보이는 동사들은 이쪽에 써주시고 상태는 그냥 인간의 감정 같은 거, 느낌 같은 거, 막 증오하다, 뭐 안다, 생각하다 이런 거. 그래서 총 여기에 다섯 개 써주시고요. 플레이는 이미 있잖아요. 플레이 포함해서 다섯 개예요. 그래서 다섯 개, 다섯 개 찾아주시고 바로 옆에 여기만 하고 끝낼게요. 괄호 안에 알맞은 걸 골라주세요 라고 했어요. 보시면 쭉 보니까 동사를 찾는 거죠. 콧물이 난다, 이를 닦는다 했죠. 닦는다만 하시면 돼요. 비동사랑 일반 동사를 같이 쓸 수 없다라고 했고 삼 번 같은 경우는 이 책은 비싸다. 보세요. expensive가 비싼이라는 형용사죠. 형용사가 이미 비싸다는 표현을 하고 있고 여기에 그 동사가 올 자리에는 특별한 뜻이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비동사를 골라주시면 돼요. This book is expensive 하시고 밑줄 친 부분 바르게 고쳐라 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 I 다음에 place s가 붙어 있죠. 근데 이 I는 삼 단현, 삼 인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s를 뺐고요. 어, the screen. 그 화면인데 화면이 한 개. 그러면 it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럼 look에 s를 붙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고쳐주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